아, 볼 해볼까? 한 번만 더 해볼까 볼?
와, 시그마 없어 이때.
<laughs> 안 말려도 할 거잖아.
이때 그냥 오 해야지 뭐. 아 근데 씨발 그냥 이거 라인 하래. 애들이 라인 하래. <laughs> 아니 솔직히 이때 이때 솔직히 나머지 다섯 명 이렇게 맞춰져 있는데 라인 안 한다? 싸우자는 거였어.
맞긴 해.
어, 싸우자는 거였어. 이거 그냥 해줘야 돼. 이거 지금 진짜 포인트는 루전이 형이 그냥 조용히 모이라를 들었다는 게 진짜 포인트예요. 그래서
맞지? 어쩌라고.
어쩌라고, 어쩔 수 없어요.
그러니까 알바가 아니긴 해.
그래서 너가 프로들하고 많이 싸워.
근데 융화도 빨리 찰 것 같아서.
진짜 화강 먹으려고 지랄하는 거 맞아. 나이스.
와, 박밀. 야, 나, 나 궁차. 레전드. 모이라 개 좋은데?
모이라 진짜.
궁 찼는데?
와 모이라 모이라 자리야 궁찬 거 봐.
맞아, 나 궁 찼어.
뭐예요? 이제 자리야가 잘했어야 됐어. 이 삼삼 메타는. 그냥 자리야가 잘하면 게임 터졌어.
맞아 맞아. 지금 소전이랑 비슷한 역할이었어. 그냥 야 옛날에 개사기 소전.
라인은 약간 역 역캐리만 안 하면 됐어.
야, 문 열리고 한번 go? 문 열리고 한번 go?
라인 그 역캐리 안 하기가 망치에 진짜 다 높인다거나.
맞아, 라인은 역캐리만 안 하면 됐어. 약간 메인이로 와 불이 이거 아쉬운데요? 와 나 왜 죽어 이거. 아 맞아, 이거 아프구나.
와! <laughs>
와 이거 아프네.
이거 아프지. 와, 지랄.
아 불이 지금 맞돌이 안 돼요? 야 그럼 이 모드가 구현이 안 된 건데? 맞돌이 안 된다고? 그럼 누가 그...
아니, 이때 맞돌 없었어. 그냥 셌어.
아 그랬나?
어, 이때 그냥 방벽 무시.
아 그랬나?
됐었나? 존나 센 턴.
와 진짜 세다.
와. 집결턴 쓰면 필승이었어.
아 초반이 완전 초반이구나. 아 그러면 이때 볼 좀 안 좋긴 했다. 그러면 결정적으로 난 거기 한타에 참여할 수가 없어 지금.
오케이.
일단 막아주고 있어 지금. 어 올려줬다. 나이스.
와, 자탄 레전드.
자리야 개피.
공 안 써도 되겠다.
주방 나이스. 아, 승모이 확실히 자리야 잘하네. 어?
진짜로.
아, 그치.
왔네. 이 형 왔네.
프로지망.
어? 프로 지망. 자리야 있네.
자리야 most 서탱.
느낌이.
진짜로.
사천육백 점. 응?
사천육백 점 어?
아,
아, 느낌이 있어.
보여주네.
좀 잘해. 어.
진짜로. 자방으로 막았어.
오, 궁파티.
제일 재밌는 턴이다 쿵파티가.
아, 너무 아프다. 너무 아프다. 오케이. 아니, 비트 눌렀어야 되는데 이거는. 또 힐러들 또 버릇 나오지 이거. 궁 안 누르는 거.
이때 그냥 하지만 그래서 야타를 해버려. 이 게임 다 잘 되죠?
아, 이제 라인 궁 찾는데 이러면. 아, 기다려봐. 라인 또 안 보인다. 라인 여기 있죠? 이 새끼 이거 개뻔한 새끼들 이거. 어? 다 알아. 다 알아.
소리가 일단 다 들려.
삼삼 라인!
삼삼 라인 다 알아. 어? 형은 다 알아 임마. 아이
준비 있다 여기 오른쪽에.
그냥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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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대 라인은 마치 군대에서의 총기와도 같아, 같았달까? 그냥 나와 한 몸이어야 됐어. 그냥 무조건 위치 파악했어야 돼 그냥.
버스기 개피 개피!
좋아요. 아, 삼삼 하니까 다 이기긴 하네.
그치.
그냥 그냥 딱 삼삼 레전드 때 그 패치 버전인가 봐.
그래. 개맛있다 그냥. 와.
너무 세다. 뭐라고요?
아니면 디바 대신 그냥
볼?
디바?
볼 넣으면 안, 안 되냐?
뭘 한번 해볼까?
볼 해봐 볼 해봐 볼 가자
뭐 해봐.
삼 이거
그냥 방벽 줄게.
볼 가자 볼 삼삼.
상, 상하이가 이거 했었어. 상하이가 개구리 선수가 보라고 그 시절에 그렇게 했습니다.
아 맞아 그때 약간 트
그때 상하이가 문강국 아니 그때 블루하스님이었을 거야 그때는.
볼고치네 볼고치.
나만 이거 내가 그냥 겐지이자 트레이자 파라이자 해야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무조건.
너 찍는 거 내가 방벽 줄게.
오케이.
위도우 고쳐였지 이때. 아, 그치 위도우가 셌지 이때.
네?
여기 위도우 맵이었어.
뭐요? 주방 줘보실?
근데 거의 너무 멀어서 안 들어간다 방벽이.
아, 아 오케이.
안다. 여기서 거기까지 안다 방벽이.
이해 완료. 이해 완료.
아, 아. 아니면 그냥 거점 어그로 약간 이렇게 해야 되나?
어, 그치. 그냥 그렇게 해야 돼. 내 기억상.
주방 거리가 짧구나 이때.
아 살았으면 됐는데. 와 이거 어떻게 살고 있냐 브리기테.
아니 왜 끊기는 거야 개 같은 거 이거?
그러니까 왜 찍다가 마냐?
아니 개똥캔데 버그까지 있어버리니까 개 짜증나네 그냥.
맞아 그 팔들을 보고 있어.
아니 왜 안 찍혀? 찍혀야 되는데.
다개피 다개피.
아, 다 필인데?
아 자, 진짜 다개피인데.
상대 조합이 상대 조합이 더 좋다.
아, 다 필인데.
투투투.
이거 뭐 공중에서 뽐내기 하는 것도 아니고.
아니 파드 씨발 미친놈아.
소리가 안 나.
자, 파드 이거 왜 이래 이거.
소리가 안 나.
어 잠깐만.
개 잘못 건데?
<laughs> 밖에서 잘 싸웠어? 어, 소리가 안 나 밖에서.
잘 써, 잘, 잘, 잘 써, 잘 써, 잘 써, 잘 써, 잘 썼어.
아 근데 이, 이런 건 좀 다시 만들어주면 안 되나? 재밌었는데 이거는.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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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무중력?
와, 야, 오히려 좋아.
와, 진짜 오래 잔다.
개 잘 먹었어요, 사탄. 미쳤어.
다 내가 깡누르.
와, 감성 지렸다, 무중력.
그니까.
아 씨, 개구리인데 이거? 그 잘한다. 그냥 이기네.
자유 줬어.
와, 돌진 씹는 거 봐, 판정.
방벽 줬어, 내가.
아 이겼다.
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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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
딱히 한 건 없다.
<laughs> 너 이일사야?
한 게 없음 그냥. 한 게 없음 그냥.
<laughs>
와, 졸라 높게 뜨네.
애초에 없었음.
이때 어퍼컷 경직이 일 초였을 거야.
형 두말래?
둠. 근데 아까 그 호그랑 뭐 아까 그 맵에서 존나 어렵던데 리알토에서.
맞아, 그 맵이 좀 넓어서 거기는. 애초에 리알토가 없었어, 삼삼 때는.
아, 그랬나?
그렇지 딱 들어가지고. 그렇지. 아 이거 이거 이대로 쭉 밀어 내가 볼 때 이거. 내 때 루시오도 했단 사실. 이득 좋았죠? 타이밍? 딱 알잘 딱 하죠?
와, 왕의 길 삼삼은 진짜 못 참지.
아, 근데 왕의 삼삼 인정이긴 해. 라인 봐봐. 라인 봐봐. 까비.
와, 약간 개지렸는데?
그
약간
와, 개잘 먹는데.
이상한데? 라인 온 다음에 망치 개쳐 맞으면 이거 지는데? 그렇게 지긴 뭘 져. 라인 공만 한 번 더 돌았네 우리 이런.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오, 망.
망. 저런 저래도 있지 않나?
초월비트.
초월 밑에 와 저러면 안 돼요.
아, 빙벽!
아, 아, 불쌍하다. 어?
아, 왜 녹냐 이거?
어? 초고감도의 사나이?
와, 초고감 씨부레.
오, 초고감!
존나 잘하네.
아.
진짜로 프로 하셔야겠는데?
그니까 프로해라.
삼삼으로? 아이씨.
삼삼 프로.
야, 이러면 이게 밀었다. 뭐야, 라인이 어떻게.
밀었어.
삼 대 삼 농구 프로. 삼삼 농구 알아? 삼삼 농구? 그 느낌이야.
와, 씨나인 자타까지
진짜.
완벽해.
그.
상현이 마침 그 솔큐하러 간다 그랬잖아.
아.
그럼 내가 솔큐 픽을 할게.
그래, 솔크, 솔크 마인드로 가. 그게 재밌어. 그렇게 가야 돼. 어?
어, 메르시 좋은데? 야, 메르시 좋다.
진짜 좋을지도.
모이라. 나쁘지 않을 수도. 바스 버그 쓰면은 괜찮을 수도.
<laughs> 그리고 근데 저, 저 시절엔 저런 마인드여야지 게임 할 수 있었어.
<laughs> 저 형 말하는 게 왜 이렇게 웃기지?
진짜로. 럭키비키 마인드 아니면 못했어 게임.
아. 오른쪽 위도.
아, 볼 온다. 볼 온다. 아씨. 볼피하다.
아, 한주 오빠 한번 잘 써봐.
어, 뭐야. 아씨, 깜짝이야. 아니, 씨. 아, 존나 놀랐네.
<laughs> 미도님 그만 죽어요.
어, 깜짝.
아니 미도님 벌벌벌. 미도님 벌.
아씨, 볼.
와, 라황. <laughs> 라인한테 개웃기네.
어우.
와, 서로. 너무 싸워.
캐드 반샷이다.
근데 왜 얼기 전에 끝나냐, 애들이?
응, 본거 부숴.
근데 나 아직도 이거 대사를 모르는데 뭐 주스 주스 공격 연기하라고?
<laughs> 몰라 그건. 와, 우리 한조 뭐야?
야, 폴링 용하자.
<laughs>
폴링 용.
오케이, 기다려봐.
각 나오면 말해.
풀링이에요. 그리고 폴링이 아니라.
하나 둘 위로 그냥 날려버려 난.
아, 없었어. 내가 깨웠어.
나도.
꼼짝마, 뭐야, 투사체라서 어쩔 수가 없어. 화물 밀게.
아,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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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여기 풀링?
오케이, 이거지. 아, 좋았다. 풀링 좋았다.
삼삼 때 겐트 안 했어. 무조건 한방캐. 메, 맥크리가 좋았어.
둠피 한번 해야겠다. 아니면 내가 둠피 한번 해봐야지.
삼삼 때 삼삼 때 맥크리 삼삼 했었어. 디바 빼고 실제로.
아, 근데 옛날에 내가 로지 형 영상 본 기억이 있었거든? 그 시절에 딱 십구 년도 영상. 그때 형이 여기서 겐지 해가지고 궁 빨리 돌려서 궁으로 밀었었어.
그랬어?
어, 그 영상이 기억나 갑자기. 보통 그렇게 썼었어 딜러는. 그때 삼삼 딜러는 그냥 궁 빨리 돌려서 하나 잡는 거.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 궁이 워낙 빨리 차서.
나 얼굴 한 번만.
아, 나, 나, 나는 이, 나 이 시절 둠피를 한 번도 한 적이 없는데. 딜러 둠피를 안 했었어 나는.
근데 이, 이때 둠피는 그냥 잼민 캐릭터야. 박으면 돼 그냥.
맞긴 해. 아씨, 뭐해? 병신이야?
아, 윈스 우클 없는 게 좀 뼈아프긴 하네.
아니, 뭐 반대로 생각했어. 음, 나 살릴 수 있나? 맞겠는데? 어, 잠깐만. 모른다 이거.
와, 지린다. 메르시 캐리! 이거 진짜임. 칭찬 좀요. 감사합니다.
원탱 윈스 할만하네.
형이 잘하는 것 같은데.
아, 각개 전투하니까 할만해.
아, 근데 진짜 너무 달라졌다 둠피는.
어, 둠피는 너무 달라. 그래서 별로 하고 싶은 마음이 안 들어 딱히. 하하하.
밑에 그냥 이런 데 있어도 잡았던 것 같은데 내 기억상. 와, 그냥 하나 뜨면은 잡, 가는 거야 그냥. 머리 뜨면은 이거.
공버프 대신 딱총으로 딜 보충하네.
좋아요.
이때 둔피 하늘 날 하늘 다녔었나?
좀 약간 하늘 이상한데 껴서 막 숨어 있었지.
이상한 데 껴 있긴 했어. 맞아.
그 다음에 이를 최대
그리고 이제
아 이런데
데미지 막 백오십 데미지로 찍고.
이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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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데.
그리고 이제 브금 이제 브, 브금도 나왔어야 돼. 야야야야 <laughs> 이지랄하고.
맞지? 그냥 나노님이잖아.
야야야야야야 오야야
아씨, 못, 못 맞았어.
윈드시.
아, 진짜 펀치 레전드다 그냥.
와, 아나 개잘 박았다 딜.
아, 너무 아쉽다.
<laughs> 나노 씨발.
참. 아, 맞추면 캐리였는데.
어.
반지의 제왕.
아, 진짜 개 못하고 있는데 너무 너무 좋다 스탯이. 들어가시고요.
와, 근데 우클 없는 게 진짜 크구나.
어디 윈스 왜 이렇게 잘해?
아니, 생존형으로 하고 있어 완전히.
아, 나도 이따 윈스나 한번 해야겠다.
들켜?
아씨, 어퍼컷 존나 웃기긴 하네.
그 어퍼컷이 어퍼컷이 개세다. 어퍼컷 경직이 지금이랑 완전 다르네.
어, 씨. 야.
아, 뭘 개구리인 것 같은데?
아씨, 둘러싸인 거 개웃기네.
<laughs> 우리 안 죽어.
어머나? 뒤에 캐시디 왔네?
바람 캐리하냐?
어, 캐리. 공 있음. 뭘? 오케이.
하지야 캐리해줘.
아, 야, 터치 진짜 못 맞추네. 아씨, 공 누를걸.
와 진짜. 아니
공 누를걸, 그냥. 밑에 바닥 밟힐 줄? 바닥 밟힐 줄. 밟을 애 없죠?
<laughs>
네.
와, 이거 팟지.
영웅은 죽지 않아요.
하!
와, 씨.
이게 공버프지 사실상.
그래. 이게 옵투식이지.
이때 티비 개짧다. 이거 뭐 안 깔려. 안 깔린다니까?
아, 티피가 안 깔리는 거구나.
짧아서.
<laughs> 아, 애들이 안 하는 게 아니라 못 하는 거였구나.
짧아 이거. 방벽 있어 나.
자리야 메르시. 어 어 어 자리야 메르시 해야겠다. 생각 아찔했네.
방벽 있어?
자리야 메르시를 붙이면 안 돼가지고.
그때 내가 기가 막히게 뛰었거든. 죽을 것 같긴 한데.
씨.
나쁘지 않게 뛰었는데. 라인이야?
그니까 갑자기 뭔 라인이냐 또.
윈스턴.
와, 이때 진짜 오래 잤다.
어, 나 방벽 어디가? 와, 나 방벽 어디가? 까비.
와
미안하 묶였네. 못 잡겠다.
형, 이거 진짜 불이해야 돼.
백지
아.
아, 그럼 누를 걸 그랬나? 어, 나이스. 나이스.
브리기테 하니까 게임 달라지는 거 보소?
아, 불이 너무 사기야 이때.
아, 디바야겠다, 이거.
이렇게 점점 점점 삼삼의 구색이 갖춰지는데.
라고 하려고 그랬는데 분필 해버리네. 디바 한번 해야지. 자탄 먹어야겠다.
상대가 먼저 미나브를 들고 왔어.
스택 이겼어.
쓰레기들.
자탄 한번 먹어, 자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탄 먹으면은 인정한다.
오, 나이스.
와, 힐 밴 지렸는데?
해결 레전드인데?
불이랑 그냥 탱커 해버려. 주방 주고 불이 탱커 시켜 그냥.
와, 저 집결 개세네 그냥.
그냥 불이가 탱커야 아무리 봐도.
와, 나 체력 많아지는 거 봐.
진짜? 어떻게 받았냐?
탱커이자 힐러이자 딜러야. 근데 터치 못하잖아 이거 어차피. 터치 안 되네.
내가 해야지 뭐.
억지로라도 터치 한 번만.
터치돼, 터치돼, 터치돼. 아씨. 이거 꽁 데미지 없겠지?
없어.
콩 데미지가 뭐야?
그 소환 데미지.
아, 아.
소환 데미지 그때 약간 약할 때였어.
약했, 약했어. 있는데 약해.
맞아.
어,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라인탱 없어 우리.
뭐야, 자판이 왜 또 있어? 말 왜 이렇게 안
아, 뭐 이러다 안 돼. 안 되지?
될 것 같은데?
일만 나이스.
와.
좋았다.
트레이드 들어오는까지 이때 감성.
이거 나는 근데 항상 반응으로 안 먹었던 것 같아. 그냥 약간 타이밍 봐서 먹지 않나? 솔직히? 난 반응으로 못 먹겠던데.
약간 반응이 아니고 그냥 예측이지.
그러니까 예측이야 사실 이거.
심리전이지, 심리전.
심리전이야.
약간 페이크.
라, 그러니까 라인 망치전은 소리 듣고 막을 수 있는데 좀 멀면은 그건 안 돼.
그치. 자탄 멀리서 던지는 거 아니면 불가능이지.
아, 이거 매트리스 뭐, 화가 먹어줘도 되는데. 먹어주고?
야, 박밀 좋았다.
빼주고.
개사기네 진짜.
와, 직결 도는 거 없지? 아, 맞아 저거? 와, 서로 지랄하는 거 봐.
이 망치 얻어놨네?
와, 우리도.
와.
되나? 나 안 되나?
<laughs> 서로 지랄.
약간 뒤돌기 페이크도 좋아. 앞에 봤다가 매트 안 끄고.
맞지? 그런 거 많이 하지.
밭돌.
어, 그래도 메카 터뜨렸다.
시켜 맞았어.
방벽 좋았는데?
아, 이거 살려 그랬는데. 메카 돼버렸네.
바톤 내가 밟는 중. 탱킹. 방벽 오백.
아니야, 계단단하네. 아, 재밌다. 슬슬 물리는 거 알지?
우리 아나 물린다.
재밌네.
아, 야, 망치 잘 박네.
뭐야, 왜 끌려가?
자탄 왜 끌려갔냐, 저쪽으로 다? 아, 자탄 씨.
나이스.
아, 근데 존나 물린다.